수의사의 추천 정보 벳초이스. 반려동물과 함께하면서 반려동물의 정기검진은 선택이 아닌 필수란 거 이제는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반려동물의 건강이 곧 보호자와의 행복한 동행인 거죠.
이전에 심장 관련해서 에이치씨엠이라고 비대성 심근병증에 대한 진단은 아닌데 약간 그쪽으로 소인이 조금 보였었던 적이 있어가지고 정기 리체크했습니다.
심근병증은 다른 심장질환 없이 심장 근육에 이상이 발생하는 질환군을 일컫는데 호흡곤란, 흉통, 두근거림 등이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혈전이 심장에서 상당히 잘 만들어지면서 그런 혈전 때문에 어, 사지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서 뭐 보통 뒷다리가 갑작스럽게 마비가 생기고 차갑게 냉감이 느껴지거나 그런 혈전 문제, 조금은 극단적으로 그런 호흡 곤란 증상이나 혈전으로 인한 마비 이런 것들이 오기 전에는 사실은 대부분 무증상이다 보니까 겉으로는 사실 잘 알아채기는 힘듭니다.
따라서 정기검진을 통해 반려동물의 건강을 체크하는 것, 무엇보다 중요한 보호자의 책무인 거죠.
어디 팔에도 써야 되냐?
특히 심근병증의 경우 고양이에게 흔히 나타나는 심장병으로 고양이 돌연사의 가장 큰 원인이기도 한데요.
사실 진료를 하다 보면 어 이제 검사를 해서 보호자님들한테 이 친구가 지금 이런 이런 상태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어 보호자님들의 반응이 갑자기 그럴 수 있어요? 뭐 얼마 전까지는 괜찮았는데 대부분 갑자기 그럴 수 있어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대부분은 어떤 질병들이 초기에 모르고 있다가 겉으로 무증상이다가 이제 좀 더 진행이 되고 더 안 좋아지고 했을 때 보호자님들의 눈에 보이니까 그때서야 병원에 왔을 때 막 이래 이렇게 좀 심한 상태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제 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많이 놀라시죠.
심근병증의 경우 발병 원인이 명확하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페르시안, 렉돌, 메인쿤 등의 품종에서 발병률이 높게 나타나 해당 품종을 기르는 보호자분들은 어릴 때부터 주기적으로 심장의 변화를 확인해주는 것이 좋은데요.
수술을 진행하는 질병은 아닌데 만약에 조금 더 진행이 되고 진단이 된다면 계속해서 좀 심장에 걸리는 부하를 좀 줄여주기 위해서 약물적인 관리가 필요한 질병인데, 다행히 아직까지는 뭐 유의적으로 진단이 될 정도의 어떤 심근의 변화는 보이지는 않았고, 나머지 혈액 수치상에서도 이전에 보였던 이상이 있었는데 다행히 오늘은 정상 범위 안으로 보여가지고 어, 잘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뭔가 검사를 했는데 결과가 좋으면 너무 좋은 거고 다행인 건데, 이제 그런 뭐가 없으면 아, 돈 들였는데 막 이, 여기 병원을 잘 모르더라, 아무것도 뭐 괜찮다고만 얘기하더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 계셔가지고 참 그래도 좀 어, 좀 그런 어떤 건강 검진이나 이런 것들을 사람 하듯이 강아지들, 고양이들도 좀, 어, 좀 이렇게 루틴하게 이렇게 잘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또한 초기 질환을 발견했을 때는 그에 맞는 치료를 즉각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좋은데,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이 없다가도 증상이 나타나버린 경우라면 질환이 많이 진행된 상태라 예후가 좋지 못하기 때문이죠.
약간씩 불편하긴 했지만 내가 걸어 다니니까 보호자님께서 조금 그냥 기다리고 이제 생활을 하셨던 강아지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십자인대가 왼쪽 부분에 십자인대가 이제 단열이 되니까 그쪽 다리 자체의 통증 때문에 아예 짚지를 못하는 상황이 된 거죠. 어쩔 수 없이 이제 오른쪽은 고관절의 만성 탈구의 문제로 인해서 그쪽은 대퇴골두 절단술이라는 수술을 해줬고, 그 다음에 슬개골도 문제가 돼서 슬개골 교정 수술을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문제가 됐었던 왼쪽 다리는 슬개골 탈구와 십자인대 단열에 대한 수술을 같이 해준 그런 경우.
소형견에게 나타나는 대표적인 관절 질환 슬개골 탈구. 단계가 높아질수록 수술의 난이도가 상향될 수 있고 재발에 대한 위험도 커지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나라의 소형견들 중에 무릎 질환, 슬개골 탈구를 상당히 많이 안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근데 이제 대부분 슬개골 탈구의 문제를 안고 있으면 백 퍼센트 꼭 수술을 하냐? 그렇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단계가 낮으면 어떻게든 이제 그 무릎 관절을 강화시키는 뭐 운동을 한다든지 산책을 통해서 그쪽에 있는 인대나 그 근육을 강화시켜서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죠. 근데 이제 대부분 보호자님들이 무릎에 우리 아이 키우는 아이가 무릎에 문제가 있구나 하는 것을 모르시고 지내시는 경우가 많아요.
무엇보다 슬개골 탈구를 방치하면 관절염이나 십자인대 단열과 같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어 수술이 필요한 상태라면 미루지 않고 치료를 받아야 하고 수술이 끝난 후 재활치료까지 이루어져야 좋은 예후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수술을 하고도 통증 관리, 진통수액이랄지 아니면 이런 레이저 치료랄지 이런 걸 통해서 최대한 통증을 관리하는 그런 프로토콜을 또 사용을 해서 아이가 수술하고도 최대한 아프지 않게 빨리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예방이겠지만 현실적으로 슬개골 탈구를 완벽하게 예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어 가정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과 동시에 동물병원에 내원해 주기적인 신체 검사를 통해 탈구의 진행 상태를 꼼꼼히 모니터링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술한 지 칠 일 차인데요.
예.
오늘 처음으로 이제 좀 걷게 해봤는데 생각보다 잘 걷는 편이네요.
여기에 유전적으로 슬개골 탈구가 높은 견종이거나 선천적으로 문제가 없더라도 평소 두 발로 서거나 점프를 자주 하는 습관이 있거나 비만인 반려견에게도 나타날 수 있어 보호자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그래서 집에서 그냥 편하게 제가 움직이게 하시고, 조심하실 건 이제 계단이나 뭐 의자나 소파, 침대 같은 데 이렇게 안고 계시다가 잠깐 내려놓으시고 뭔가를 가시면 얘는 이제 보호자님한테 예전 생각대로 뛰어내릴 수 있어요. 그거만 조심하세요.
수술로 끝이 아니라 재활치료까지 잘 받아야 해요. 당분간 무리한 운동은 금물. 이어 등장하는 소형견 환자. 반려견에게 있어 피부병만큼이나 많이 발생하는 질환, 바로 외이도염인데요.
외이도 같은 경우도 이제 사람하고 좀 구조가 틀리니까 외이염, 피부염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대부분 그냥 크게 아프지 않는 우리 이제 반려견 가족들이 그렇게 고민이죠. 긁어, 긁고 막 털고 하니까 이제 옆에서 볼 때 그게 또 신경 쓰이고 그래서 이제 병원 오는 경우가 많죠. 귀 안에는 이 귀에 이 귀지들이 끈적끈적하게 점액성 있게 습도가 있고 따뜻하고 통풍 안 되고, 그러니까 세균들이 서식하기가 너무 좋은 공간이 돼버리죠. 게다가 이도가 수평이도만 있는 게 아니고 수직이도, 수평이도를 해서 거기서 막혀갖고 통풍이 잘 안 되니까, 우리 왜 안 말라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습해서 문제가 생기는 게 많기 때문에 그게 강아지들 귀가 그래요. 그래서 외이염이 사람보다 훨씬 많은 거죠.
강아지는 소리를 증폭하기 위해 수직 외이도와 수평 외이도로 나뉜 L자형 외이도를 갖고 있는데 이 L자형 외이도가 귀병을 쉽게 유발하게 만드는데요. 단순 귀병이라 방치하면 이 차 감염이 일어날 수 있어 적절한 치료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게 보통 목욕시키고 귀 조금 잘 말려주세요 하는 얘기 드리는 거고, 귀 안은 조금 건조하게 관리하는 게 좋고, 음, 통풍이 잘 되게 뭐가 막히지 않게 그렇게 관리하는 게 조금은 그래도 그런 습관 가지시면 외이도염을 조금 방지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될 거예요.
귀 청소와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할 또 한 가지, 바로 항문낭 관리. 항문낭은 특유의 냄새를 풍기는 낭액이 분비되는데 항문낭에 세균이 감염되어 분비액이 정상적으로 배출되지 않으면 항문낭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항문이 보통 있으면 그게 이제 보통 우리가 얘기해서 이제 다섯 시 방향, 일곱 시 방향에 항문 안쪽으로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주머니 낭자를 써서 항문낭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유독 항문낭이 있고 이 항문낭에서 밖으로 나오는 길이 있거든요. 그 길이 잘 막히는 애들이 항문낭을 안 짜게 되면 그 안에서 커지면서 거기가 터져갖고 항문낭염이나 항문낭 파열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 엉덩이 자꾸 스키를 타고 다녀. 바닥을 막 문지르고 다니거나 자기 꼬리를 자꾸 어디다 비벼요. 그리고 꼬리 잡기 놀이를 막 하고. 그죠? 그때 이제 항문낭 요렇게 들어보면 꼬리를 요렇게 들어 올려서 항문 주위를 보면 빨갛게 발적이 돼 있거나 손으로 요렇게 하면 요렇게 부구감이 좀 느껴지면서 거기에 염증 같은 것들이 물질이 차거나 빨개지면서 문제 생기는 것들 볼 수 있을 거예요. 그걸 이제 병원에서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진료 보면서 선생님들이 안 알려주는 경우는 막 몇 년이 지나갖고 병원에 처음 왔는데 항문낭, 항문낭이 뭐예요 하시는 분도 계셔요. 항문낭이 있다는 거는 보통 알고 거기서 문제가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항문낭 요렇게 스퀴즈해서 짜내는 방법들 정도는 보호자분 교육이 좀 이루어지면 아이들 항문낭 때문에 아파하는 거 훨씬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최근 강아지, 고양이 외에도 이전과 비교해 다양한 반려동물이 내원한다는데요.
굉장히 작은 동물이네.
예, 햄스터인데 아침에 종양 수술했고.
햄스터에게 가장 흔히 나타나는 종양질환.
이거 잘했어. 여기 이제 종양이 큰 게 있었어요.
아니, 갑자기 아침에 확인했을 때는 아무 이상이 없다가 퇴근하고 나서 보니까 종양이 심하게 커지는 거예요, 저게.
옆구리에 종양이 있어갖고 아침에 급하게 연락하시고 오셨고, 종양을 떼내는 건데 안에 깨끗하게 떼내는 게 사실 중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종양통을 떼내는 거죠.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 관리하는 게 되게 어렵죠. 막 실밥도 뜯어지고 그래갖고 조금 잘 봐야 되는 건데, 딴 데 지금 안 물어뜯는 거 봐서는 거기 생착분도 붙인 데 이후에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어? 냠냠냠. 음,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
음. 음, 먹는 거 꼭 확인하고 먹이시는 거예요.
네.
음.
백미, 이름 백미예요.
빅미.
햄스터 역시 다른 반려동물처럼 여러 질병에 취약해 주의가 필요한데요.
집 근처 동네 병원들을 싹 다 뒤졌는데 소동물 전문병원이 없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검색해서 찾고 찾다가 여기가 딱 소동물 병원이어서 아, 딱입니다.
어때? 이 정도면 되겠죠? 어, 좋죠.
직접 제작한 넥카라를 씌우고 소동물의 경우 모든 동물병원에서 진료가 어려워 해당 소동물을 진료할 수 있는 동물병원을 미리 찾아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소동물을 사실은 이제 케어할 때 이제 수술하기 위해서 이제 마취에 대한 부분들의 이 노하우들이나 이런 팁들을 가지고 있어야지 사실은 수술이 정상적으로, 사실 마취하는 게 제일 어려운 상황이 될 거예요. 작은 동물들은 그만큼 심장이 작기 때문에 마취 컨트롤을 어떻게 잘 하느냐에 따라서 어, 수술 성공의 성패가 달려있다, 이렇게 보고 있죠.
김홍석 수의사가 만난 거북류부터 조류 등 다양한 소동물 환자.
알 막혀갖고 오늘 굉장히 많았었어요.
아, 알이 막히는 경우.
네, 알이 막히는 경우죠. 이게 아마 여기 알 뺀 거고, 우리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여기를 잘랐던 애죠. 얘가 여기가 이만큼 자라면서 이렇게 맞아야 되는 게 일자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맞죠? 정말 한 이십 년 전만 해도 음, 특수동물이라고 하는 개, 고양이 이외의 동물들은 거의 진료 보기가 힘들었던 상황이라고 보면, 요즘은 다 개성들도 다양하고 어, 기르고 싶어하는 동물들이 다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굉장히 다양해져요. 그래서 음, 그런 작은 동물들 또는 특수한 그런 동물들이 좀 병원에 내원을 많이 하는 음, 그런 상황까지 오게 됐죠. 특수동물은 사실 현실적으로 지금은 모든 병원에서 볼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하신다면 음, 특수동물을 볼 수 있는 주변의 병원들을 잘 알아놓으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이 틀려지면 병이 생긴다고 보면 먹이지 말아야 될 거, 꼭 먹여야 될 거, 환경, 그걸 우리가 사양관리라고 하는데, 사양관리에 대한 지식들은 미리 잘 습득을 하고 그리고 기르시는 것들이 훨씬 도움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픔을 말할 수 없다고 고통이 없는 건 아니겠죠. 우리 반려동물의 건강은 그 누구도 아닌 보호자의 몫. 항상 세심한 관찰과 정기적인 검진만으로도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반려동물과의 삶, 벳초이스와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란 거 알고 계시죠?